자, 콜롬비나가 나오면 돼. 이렇게 해서 콜롬비나가 나오면 된다고. 이렇게 해서.
누구세요?
이왕이면 명전을 하고 싶어요. 근데 문제는 내가 이네파 전무가 있다는 거야. 그거가 조금 걱정이 되지만 일단 가보도록 합시다. 그 전에 이제
자네 안대 쓰고 있지 않았었나?
20연을 이미 했고요. 20연이 그러니까
내가 안대를 원래 쓰고 있었는데 벗었네.
야, 이미 했어.
원래 안대가 있었는데 어떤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안대를 벗었어요. 저도 아직 스토리를 안 밀어서 모르겠는데, 자, 이러면 30이죠. 딱 30. 자, 30.
박천인가요?
아니요. 아까 저번에 벤티 뽑았으니까 아니죠. 자, 40. 자, 50. 자, 60. 고봉밥이네. 자, 70. 아, 진짜 썩을 고봉밥인데?
음,
자, 80. 이런 염병 개지랄을 하기 시작하는 류웨이.
<laughs> 진, 진,
류웨이 대가리를 깨버려야 돼.
깡.
진짜, 진짜 고봉고봉밥인데?
이 정도로.
나 80 했잖아요. 81,
어?
82,
응?
83. 자, 콜롬비나가 나오면 돼. 이렇게 해서 콜롬비나가 나오면 된다고. 이렇게 해서.
누구세요?
어,
얘도 은근 자주 나와. 이 싸발. 여기서 나오면 용서해줄게.
응, 아니야.
썩을 놈들. 쉽게 주질 않아요. 쉽게. 자, 20.
더블 놈들.
개 썩을 놈들. 잠깐만, 해야 할 일이 있어. 야, 뒤져. 뭔,
고통이 사라지지 않아.
한 번으로 안 끝내줄 거야.
어,
어.
나한테 픽돌 지금 2돌이니까 3번 나온 거잖아.
확산됐어.
3번은 죽어야지. 그래야지 공평한 거잖아. 점점 밑으로 내려가네.
이제 안 죽는다.
이게 나도 주지 않겠어.
어, 죽었다.
어? 이게 죽네.
이제 한 번 하면은, 딱 3번 하면 정없잖아.
여기서 더 내려갈 곳이 없다.
또 죽어, 한 번만.
어둠이
좌절 금지. 니네가 날 좌절시키고 있어, 이 쓰레기 같은 게임아.
<clears throat>
악몽이 확산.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씨는,
아까 20이었나?
네.
자, 30. 기대도 안 해요. 자, 40. 기대도 안 해. 썩을 놈들. 죽어버렸으면 좋겠어. 자, 50. 죽어. 자, 60. 죽어. 자, 70. 나왔어. 꺼져, 이제. 썩을 놈들, 이거 전문은 절대 뽑지 말아라, 이거지? 자, 하나 있어요, 하나. 11, 12. 그렇습니다. 너 참 데려오기 어렵구나. 몇 번을 한 거야? 82에서 한 번 뽑고 한 70에서 뽑았으니까 150에 캐릭터 하나 뽑았어. 150 뽑 정도에. 이게 게임이냐, 류에이야? 돈 벌 생각 없다며. 돈도 그냥 아주 척 올라가지고 그냥. 자, 주무시고 계시고요. 저는 보았습니다. 13뽑을 했거든요. 23뽑에서 나올 것을 보았습니다. 반천장에 제가 원하는 전무가 막간의 야상곡에 나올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야.
저는 반천장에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야.
저는 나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아니야.
자, 아무튼 보았습니다.
아니야.
뭐라고? 아, 정말 뭐 같은 게임이에요.
어? 자, 주워라. 요즘 왜 이러니? 나 시틀라리 전무도 하나 더 있고, 두린 전무도 하나 더 있고, 이 파멸의 빛고리도 하나 더 있어요. 와, 나 전무 부자야, 전무 부자. 전무 팔아도 되겠다, 어디다가. 개골 때리네. 이거, 그러니까 이 부조리한 시스템 때문에, 이 운명 포인트 시스템 때문에 이거를 이번 버전, 이거 끝나기 전에 안 하면 그냥 나는 계속 그냥 손해보는 거잖아요. 이게 반천 시스템이 의도적으로 반천 시스템을 막아놨잖아.
그러니까.
지들도 그걸 알아가지고 그거를 젠존제랑 스타레일에서는 그래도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거잖아. 오늘 스토리를 좀 보면서 아, 그래도 이 게임이 그 가챠 시뮬레이션으로다가 돈만 빨아먹는 그런 scam 게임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내 안에서 계속 평가가 올라갔다가 다시 평가 절하가 됐다가, 아 그래?
김동빈의 천국과 지옥.
고객님이 원하는 상품은 적어도 10만원 이상을 내셔야지 가져갈 수 있는데요. 그렇다고 무조건 가져갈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고객님이 여기서 운 좋게 뽑으셔야지만 가져갈 수 있어요. 이거잖아요. 어떤 사람인지 몰라도 가챠 시스템을 만든 사람은 평생, 그리고 그 후손들이 평생 탈모와 각종 성인병과 각종 합병증 등등을 안고 살아가야 할 것이야. 용서할 수 없다. 여러분은 저처럼 되지 마시고 콜롬비나 10연으로 풀돌 하시면 제가 좀 상처받을 것 같으니까 20연으로 풀돌 하세요.
이변으로 불도.
딱 1, 딱 2. 난 무슨 기적을 바라고 있는 거지?
2연차에 나오고.
오늘 끝장을 보겠다 라는 의지입니다. 아까 두 번 했죠?
김동빈 끝장을 본다.
자, 12, 22.
34, 32. 오!
오, 오,
오.
아, 안도의 한숨이야.
다행이네요.
바이.
비에트 스킨이나 살까? <laughs>
<laughs>
남은 거 아껴서 뭐해. 어차피 또 나중에 풀천 칠 텐데. 자, 스킨 사드릴게요. 얘 뭐지? 대법관님? 최고 심판관님.
멜리진들의 성의를 저버릴 수 없으니 답례품을 사러 가야겠습니다.
내 성이야. 멜리진의 선물이 아니라 김동빈의 선물. 내가 준 거잖아요. 내가 사서.
동빈아, 너 멜루진 스킨 끼고 가 빨리.
느비에트가 날 죽일 거야.
일단 뭐?
옷자락을
느비에트 궁극기가 되게 이상해 보인다는 말을 들었는데 맞는지 사실 검증을 좀 해봐야겠는데? 자.
야, 야, 이파 이거 되게 신기하다. 하늘을 날아다니네?
야, 다리 왜 이렇게 길어 보이냐, 얘.
다리가 뭔가 이상한데.
그러게. 원래 이렇게 기냐?
아니었지 않아 저?
아, 원소 충전 뭐 할 방법이 없나? 뭔가 좀 이상하다?
야, 애가 그냥 다리가 거신이 됐는데?
원래 어떻길래 이게 이질적인 거지? 아, 이게 가려지는구나.
아, 가려져 있어가지고 저기 그랬나 본데.
이게 이렇게 보면은 그냥 그런데
저도 날짜가.
근데 이제 이 다리가 잘 보이는 걸 하고 움직이면은 훨씬 이상합니다.
핵출 무기수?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 쓸모도 없는 <laughs> 전무 두 개. 어? 이거 어디다 쓰냐고.
저게 누구 건데?
이건 라이오슬리, 이건 시틀라리.
난 저 시틀라리 전무 생긴 게 너무 웃겨.
라이오슬리는 없고 시틀라리는 전무 있어. 시틀라리 여기 있잖아.
시틀라리 전무.
<laughs> 봐봐, 상현아. 자, 한성검 캐릭터를 보여줄게요. 자, 두린 이거 전무 있죠?
예, 예.
똑같은 거 또 있어요.
예, 예. 어라?
그리고 이거 얘는 전무가 아니긴 한데, 어?
둘인 저거 왜 두 개야? 아, 벤티? 벤티 때문에?
벤티 하나 나온 거 아니야?
벤티 때 나왔어. 벤티 때. 그리고 이거
애초에, 아니, 둘인 벤티 같이 나온 거 아니야?
그래. 그래서 두린 뽑고 나중에 벤티 전무 뽑다가 다시 또 뽑은 거야, 전무를. 얘 거 이거 뽑다가.
아,
그리고 우리 이네파도 이네파 이거 이네파 전무? 이네파 전무? 오늘 또 뽑았죠? 저 완전 전무 부자예요.
아씨, 누구지?
이쁘긴 한데 이렇게까지 해야 했니? 모르겠어, 난. 이쁘긴 한데 이렇게까지 했어야 되냐고. 아, 여러분은 뿔 같은 거 없이 고봉밥 없이 원하는 만큼 가져가도록 하십시오. 이만 끝.